정동원 출연 비밀 작전의 파문 스태프의 결정적 말실수로 드러난 극비 프로젝트 유출된 문건과 촬영 종료라는 충격적 내부 증언이 부른 방송가 초비상 사태. 카메라의 불빛이 모두 꺼진 고요한 새벽 한 장의 디지털 이미지가 온라인 세상을 거대한 불길로 몰아넣었습니다. 헤어와 의상 리허설의 풀 세팅 내역이 담긴 예약 화면의 캡처, 그리고 어디선가 보안을 뚫고 흘러나온 고해상도 기획서 사진 한 장이 그 시발점이었습니다. 기획서 오른쪽 상단에는 선명하게 JDY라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으며 그 아래에는 굵은 서체로 메인 오프닝이라는 단어가 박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TV조선 본사 사무실과 제작 현장 그리고 팬 커뮤니티의 타임라인은 일제히 폭발적인 열기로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이 올해 연말쇼의 화려한 오프닝을 연다는 소식은 공식 발표가 단 한 줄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업계의 온도를 하나의 확신을 향해 솟구치게 만들었습니다. 방송사 측은 사태가 확산되자 즉각 진화에 나섰습니다. 해당 문건은 공식 내부 자료가 아니며 제작 과정의 초기 시안일 뿐이라는 짤막한 부인 공지를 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날 새벽 조명팀 스태프가 남긴 익명의 코멘트 한 줄이 오히려 기름을 붓는 격이 되었습니다. 실버빔 40%의 snow FX 세팅이라면 그 모델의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보컬은 사실상 정해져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문장은 짧았지만 핵심을 찌르기에 충분했습니다. 한 방울의 잉크가 번져나가듯 이 짧은 증언은 하루 만에 주요 기사의 제목과 팬덤의 유행어로 번져나갔습니다. 실버 40 스노우는 그 자체로 팬들 사이에 암호가 되었고 모든 해석은 정동원이라는 하나의 결론으로 수렴되었습니다. 논란이 된 기획서 사진을 다시 정밀 분석한 팬들은 더욱 구체적인 근거들을 쌓아 올렸습니다. 기획안의 오프닝 액트 아래 적힌 드론 촬영 계획과 스테디캠 클로즈업 동선 등은 평범한 시청자라면 지나칠 디테일이지만 집요한 팬들에게는 정답에 가까운 힌트였습니다. 해당 포맷이 역대 연말 특집 중 가장 중요한 구간에서만 사용되었다는 히스토리를 타임코드와 함께 나열하며 팬들은 이것이 정동원만을 위한 특별한 무대임을 확신했습니다. 드론 인트로는 시청률이 가장 높은 피크 타임에만 쓰이며 스테디캠 메인은 역동적인 퍼포먼스가 필요한 오프닝 전용이라는 분석이 이어지자 댓글창은 마치 정밀한 데이터 분석실처럼 변모했습니다. 팬들의 패턴 분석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지난 몇 년간 정동원이 12월 둘째 주말 일정을 비우는 정기적인 루틴을 표로 정리해 공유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올해도 예외 없이 같은 주말에 헤어와 메이크업 그리고 사운드 체크 예약이 동시에 잡혀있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우연이라기엔 너무나 정교하다는 탄성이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비공식 집계라는 전제를 달고 공유된 수치들은 정동원의 네이버 검색량이 전년 대비 87배 상승했으며 공식 채널의 시청 비중이 해외 송출 전략과 맞물려 있다는 논리를 뒷받침했습니다. 의상팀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라온 메탈릭 실버 슈트 스케치는 이러한 확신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올해 연말 특집의 컬러 팔레트가 화이트와 실버라는 소문과 완벽하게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날 강남의 유명 스튜디오 출입 명부에 적힌 정동원의 이름과 오프닝 트랙이라는 목적지는 마지막 퍼즐 조각처럼 보였습니다. 스튜디오 측은 여러 방송사가 이용하는 곳이라며 선을 그었지만 일반적인 녹음이라면 쓰지 않았을 오프닝 트랙이라는 표현에 팬들의 확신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단서의 조각들이 우연의 영역을 넘어 일렬로 정렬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누가 이 정보를 처음 유출했느냐는 질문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가려져 있지만 여론은 이미 실제 무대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업계 안팎에서는 이번 오프닝이 갖는 상징성을 단순한 공연 이상의 세대 교체 선언으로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10대부터 40대 이상의 시청층을 동시에 흡수할 수 있는 보컬리스트는 현재 가요계에서 손에 꼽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올해의 슬로건으로 알려진 Silver Winter Fusion이라는 콘셉트와 고전 트로트의 감성 그리고 현대적 퍼포먼스를 조화시킬 적임자로 정동원만 한 인물이 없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오프닝 무대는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그 해의 음악적 키워드를 요약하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누가 첫 발을 내딛느냐에 따라 올겨울 음악 시장의 방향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여러 변수도 존재합니다. 방송 제작에 있어 보안을 최우선으로 하는 원칙은 여전히 유효하며 서프라이즈 공개가 시청률 전략의 핵심인 만큼 사전에 캐스팅이 드러나는 상황은 제작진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촬영 일주일 전까지 입단속 협약을 강화하며 극도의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팬 네트워크의 정보 분석 속도는 이미 제작진의 보안 장치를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는 따로 있습니다. 연말쇼에 맞춰 전설적인 선배 가수와 신곡을 함께 발표하며 합동 오프닝을 장식할 수 있다는 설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정동원의 화제성은 배가 될 것이며 업계 관계자들 역시 조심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현실을 앞당겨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실버 드레스 코드를 맞춘 관람 모임을 공지하고 포스터와 네온 사인을 활용한 응원 콘셉트 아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첫 소절은 담백한 피아노 반주로 시작해 2절부터 밴드 사운드가 가미되고 마지막 코러스에서 스노우 효과가 폭발하는 등의 구체적인 편곡 설계가 댓글을 통해 공론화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예능 시장은 제작진이 단서를 던지면 팬들이 서사를 채우고 그 서사가 다시 기획을 움직이는 구조로 작동합니다. 제작팀 내부에서는 이번 루머가 오히려 쇼의 규모를 키우고 있다며 반쯤 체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치밀하게 계산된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불이 붙었을 때 중요한 것은 불꽃의 크기보다 그 불꽃이 향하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프로듀서의 시뮬레이션은 이미 매우 구체적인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오프닝의 미덕은 간결한 요약에 있습니다. 정동원의 첫 호흡이 긴 이야기를 단숨에 끌어오고 눈보라 효과가 떨어지는 찰나 밴드의 킥 사운드가 중앙을 강타합니다. 카메라는 드론을 활용해 상공에서 원을 그리며 관객들의 환호를 포착하고 스테디캠이 무대 측면을 가르며 정동원의 동선을 밀착 추적합니다. 조명은 실버 톤을 베이스로 하여 후반부에는 화이트 플래시로 강렬한 시그니처 이미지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고 작지 않으면서도 광활하게 느껴지는 무대, 그것이 바로 이번 연말쇼가 지향하는 톤 and manner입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이 무대의 오프닝에 가장 적합한 이유는 그의 성실한 태도에 있습니다. 카메라가 가까워질수록 낮은 음역대로 중심을 잡는 라이브 능력과 박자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도 호흡으로 선을 세우는 그의 방식은 시청자에게 긴장 대신 깊은 집중을 선사합니다. 오프닝은 보여주기 위한 무대라기보다 이제 시작한다는 장엄한 선언에 가깝고 그 선언은 화려함보다는 정확함을 요구합니다. 그가 지금까지 남긴 수많은 무대 중 오랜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대부분 도입부의 안정감에서 출발했다는 점을 상기해보면 이번 선택은 제작진의 감각을 넘어선 통계적인 필연에 가깝습니다. 숫자를 통해 분석해보면 정동원의 팬 리포트 기준 디지털 영향력은 20대 여성층에서 강하고 실제 공연 동력은 30대와 40대 여성층에서 압도적입니다. 이 두 데이터 그래프가 겹치는 지점은 서정적인 발라드와 리드미컬한 트로트의 접점이며 이는 TV조선의 주된 타깃 설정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브랜드 협찬과 해외 배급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대형 특집 방송에 이보다 더 적합한 카드는 찾기 힘듭니다. 이쯤 되면 정동원의 오프닝 발탁은 선택의 문제를 넘어 필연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과정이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정보 유출 방지와 깜짝 공개 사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 그리고 팬들의 높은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중압감은 제작진과 아티스트 모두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오프닝의 핵심 키워드인 실버 윈터 퓨전은 의미심장합니다. 고전적인 선율과 현대적인 비트, 하얀 눈과 차가운 은빛 금속, 그리고 따뜻한 음색과 차가운 조명이라는 상반된 요소들을 한 무대 안에 녹여내어 올해를 상징하는 하나의 문장으로 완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대 오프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음악이자 문장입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첫 단어만으로도 전체의 내용을 예감하게 해야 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는 단순함 속에 있습니다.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피아노 선율이 낮게 깔리며 관객의 호흡이 하나로 모일 때 정동원이 고개를 들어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입니다. 반박자 뒤에 악기들이 하나둘씩 얹히고 눈보라 효과가 가볍게 흩날리기 시작합니다. 카메라가 그 눈발 너머로 그의 미소를 비출 때 우리는 비로소 올해의 마지막 축제가 시작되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난 며칠간 우리를 뜨겁게 했던 모든 추측과 분석 그리고 부정과 확신의 소음들은 비로소 하나의 아름다운 음악으로 번역될 것입니다. 이번 주 동안 벌어진 일들을 누군가는 단순한 소문이라 부를지 모릅니다. 그러나 더 정확한 표현은 장엄한 예고편에 가깝습니다. 한 장의 유출사진과 스태프의 한마디 그리고 수많은 데이터들이 가리키는 방향은 유난히 또렷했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그 첫 장면의 주인공으로 서 있을 확률은 이제 확신을 넘어 확정에 가까워졌습니다. 소속사 측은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12월 중순의 대형 일정을 예고하며 부정과 긍정 사이의 묘한 여백을 남겼습니다. 그 여백은 때로 직접적인 확언보다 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오직 시간뿐입니다. 12월의 어느 주말 카메라의 온사인이 켜지고 드론이 하늘로 솟구치며 첫 비트가 울려 퍼질 그 찰나 무대가 눈발을 가르며 열릴 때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은 한 소년이 청년으로 그리고 그 청년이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거듭나는 경계선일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 더 이상의 수식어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프닝의 첫 소절 하나면 모든 것이 증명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악은 언제나 제자리에서 스스로를 증명하며 그 자리에 JDY라는 이니셜이 빛나고 있다면 이번 겨울의 시작을 설명할 다른 수식어는 굳이 찾지 않아도 충분할 것입니다. 정동원이 그려낼 그 환상적인 오프닝의 순간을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봅니다. 이 기적 같은 무대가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물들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 더 놀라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연말 가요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인 정동원의 오프닝 무대는 이제 단순한 방송 순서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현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가 지연될수록 대중의 갈증은 깊어만 가고 그 갈증은 다시 수많은 추측과 정교한 분석으로 이어지며 예능판의 화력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방송가 일각에서는 이번 정동원의 오프닝 무대가 한국 트로트와 팝발라드의 경계를 허무는 역사적인 변곡점이 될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세대 간의 연결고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은 광고주들과 제작진이 가장 탐내는 필승 카드로 등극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시도될 것으로 보이는 실버 윈터 퓨전이라는 컨셉은 정동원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를 집대성한 결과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작국 내부의 삼엄한 보안 속에서도 조금씩 새어나오는 정보들은 무대의 규모가 역대급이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이번 오프닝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무대 장치와 최첨단 영상 기술은 정동원의 보컬이 가진 서사적인 힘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드론 카메라 수십 대가 입체적으로 무대를 감싸며 실시간으로 송출되는 영상은 시청자들에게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정동원과 함께 무대를 꾸밀 비밀스러운 게스트에 대한 소문은 연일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가요계의 대선배급 레전드와 신예, 천재 가수의 만남이라는 시나리오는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전 국민의 시청권을 보장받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협업은 정동원이 더 이상 어린 신성이 아니라 가요계의 중심축으로서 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팬덤의 조직적인 움직임 역시 이번 오프닝 무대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방송을 기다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발적인 홍보대사가 되어 정동원의 오프닝 소식을 전 세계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공유되는 fan-made 포스터와 영상들은 방송사의 공식 홍보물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하며 대중의 기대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분석한 데이터와 예측들이 실제 제작진의 기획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역동적인 소통 구조는 2025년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새로운 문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지지에 보답하기 위해 밤낮 없는 연습을 이어가며 목소리의 밀도를 높이고 퍼포먼스의 완성도를 다듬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광고계와 유통업계 또한 정동원의 오프닝 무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방송 시작과 동시에 쏟아질 광고 물량과 정동원의 의상 및 소품에 대한 브랜드 노출 효과는 수천억 원대의 가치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그가 입게 될 실버 슈트의 디자인과 브랜드는 방송 직후 품절 대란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는 정동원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렌드를 주도하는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굳혔음을 의미합니다. 기업들은 정동원의 맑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자사의 브랜드 가치와 결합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한 물밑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오프닝 무대는 정동원이라는 개인의 성공을 넘어 그와 연계된 수많은 산업군이 동시에 도약하는 경제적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동원이 열게 될 2025년 연말쇼의 문턱은 대한민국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한 장의 유출된 기획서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소용돌이는 결국 정동원이라는 출중한 아티스트의 실력과 진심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그가 첫 소절을 떼는 순간 우리를 둘러싼 모든 의구심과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음악이 주는 감동만이 무대를 가득 채울 것입니다. 실버 윈터 퓨전이라는 찬란한 빛 아래에서 정동원이 써 내려갈 새로운 전설은 올겨울 우리 모두의 가슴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프닝은 시작일 뿐이지만 그 시작이 정동원이기에 우리는 올 연말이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눈부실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세상은 정동원이 걸어 나올 그 문이 열리기만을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 눈이 내리고 은빛 조명이 쏟아질 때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동원과 함께하는 이 눈부신 겨울의 서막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가 들려줄 첫 번째 호흡이 곧 대한민국 연말의 온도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